아기가 잘 자고 못 자는 것은 타고난 기질보다는 수면 환경과 수면 습관에 달려 있고, 수면 습관이라는 것은 학습의 결과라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도 오늘도 아기를 잘 돌보기 위해서 불철주야 온 힘을 다쓰고 계시는 전국의 아빠 엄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아기잠연구소 소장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범은경입니다. 아기가 있으면 정말 행복해요. 그렇지만 아기를 기르는 일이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잖아요. 아기를 기르면서 가장 어려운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아기를 재우는 일이라고 이구동성으로들 말씀하십니다. 아기가 지금보다 조금만 더 잘 자주어도 이렇게까지 힘들지는 않을 텐데 정말 이렇게 힘든 기간이 도대체 언제 끝나기는 하는 것이냐 절망스럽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더구나 지금처럼 몸밖 출입이 걱정스러워서 집안에서 아이랑 같이 꼭 박혀서 생활해야 할 때는 마음이 정말 우울해지기조차 한다고 말씀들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오랜 공부와 많은 상담 경험 끝에 터득한 아기 잘 재우는 방법, 그 중에서도 핵심만 꼭 짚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하실 것은 아기가 잘 자고 못 자는 것은 타고난 기질보다는 수면 환경과 수면 습관에 달려 있고, 수면 습관이라는 것은 학습의 결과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생존에 관계된 본능이나 본능적 반사를 제외하고는 다 태어난 뒤에 자신의 주변 환경으로부터 습득하는 거예요. 인간의 뇌의 대부분은 세상에 태어난 뒤에 자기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중심으로 발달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아기의 행동은 대부분 알게 모르게 습득한 학습의 결과랍니다. 학습이라고 하면 왠지 책을 통해서 공부하거나 어른들의 말을 듣고 알게 되는 것처럼 생각되시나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가까운 사람의 행동이나 태도를 반복적으로 보면서 저절로 일어나는 게 배움이잖아요. 아기들은 정말 부모의 일상적인 반응이나 태도에서 거의 모든 것을 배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아기가 나로부터 저절로 배워서 평생 갈 수 있는 중요한 수면 습관을 몸에 익혀가는 것이라면 아기에게 좋지 않은 습관이 몸에 배기 전에 미리 노력해서 좋은 수면, 수면 습관을 익혀줘야겠다 하는 생각이 드셨죠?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의 대부분을 이미 이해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일단 좋은 수면 습관이라 하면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요? 어른이나 아이나 좋은 습관이라 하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잠자리에 들면 쉽게 잠에 빠지고, 잠들기 시작하면 아침까지 안 깨고 푹 자는 걸 말하겠죠. 그런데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양육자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잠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기 스스로를 위해서도 부모의 평안과 행복을 위해서도 반드시 아기는 스스로 잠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좋은 수면 습관이 아기 몸에 배이려면 아기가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이 꼭 하셔야 할 일이 있어요. 첫째, 아기의 하루 일과가 규칙적이어야 해요. 신생아일 때는 워낙 조금씩 조금씩 먹고 밤에도 자꾸 깨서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낮밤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규칙적 일과를 만든다는 것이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적어도 아기가 태어난 지 두 달에 가까워지면 아기의 하루 일과를 규칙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셔야 해요. 물론 부모부터 규칙적으로 생활을 해야 아기의 일과가 규칙적이 된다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는 일이겠죠? 그런데 제가 이것을 더 한번 짚어서 말씀드린 것은 전업주부로 아기를 키울 때는 정말 하루 일과가 뒤죽박죽 되기가 쉬워요. 저도 아기를 키워봤으니까 이해해요. 하지만 이걸 적극적으로 극복하지 않으면 아기의 수면 습관을 잘 만들어주긴 정말 어려워져요. 그리고 아기의 하루 일과가 규칙적이 되려면 아기 수유 간격이 어느 정도는 되어야 해요. 그래야 하루 일과가 생기고 밤에도 덜 깰 수 있으니까요. 그러려면 아기 백구레를 키워나가야 되겠죠. 처음에는 두 시간 이러다가 두 시간 반 이렇게 세 시간, 보통은 아이가 두 달 정도가 되면 평균적인 성장과 발달을 하는 한은 두 달 정도 되면 낮에는 세 시간 정도 수유 간격을 유지할 수 있고, 그러면 밤에는 다섯 시간까지도 안 먹고 잘 수 있게 됩니다. 백 일이 지나면 낮 수유 간격은 네 시간 정도가 될 수 있고요. 그럼 밤에는 일곱 시간까지도 안 깨고 잘 수 있게 되는 거지요. 두 번째로 아기의 좋은 수면 습관을 위해서 하셔야 할 일은 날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몸과 마음을 잠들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육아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이것을 수면의식이라는 이름으로 부른다는 걸 아실 거예요. 수면의식 이렇게 말하면 왠지 뭔가 특별한 일을 해줘야 할 것만 같잖아요. 사실은 그렇지는 않아요. 쉬운 일이에요.
습관화만 되면 정말 쉬운데요. 이거는 날마다 자기 전에 똑같은 행동을 습관처럼 시켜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가볍게 씻긴 뒤에 잠자리 옷으로 갈아입히고 기분 좋게 꼭 안아준 뒤에 아기 옆에 앉아서 잠자리 동화를 읽어주거나 자장가를 불러주거나 뭐 이런 거죠. 때로는 뭐 다른 걸 하셔도 돼요. 기도를 원한다면 기도를 해줄 수도 있고 아기를 가볍게 주물러주는 일이 될 수도 있, 있을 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아기를 흥분시키지 않고 차분하게 해주는 행동이기만 하면 돼요. 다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 되었든지 가능하면 순서도 바꾸지 않고 날마다 반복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계속 반복해서 습관이 되면 아기는 엄마 아빠가 이 행동을 시작하면 벌써 잠자리 최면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쉽게 잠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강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는 이 부분을 아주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도 처음에 아기가 어릴 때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간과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왜냐하면 아기가 어릴 때는 잠자기 싫다고 버티는 경우가 별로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돌이 가까워지면 아이들이 놀고 싶다고 자기 싫다고 버티는 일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렇게 버티다 보면 피곤해져서 피곤하면 아주, 아주 이제 짜증을 내고 그러다 보면 엄마 아빠하고 사이마저 나빠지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때 와서야 저에게 대책을 알려달라고 하시면 물론 제가 대책을 알려드리기야 하겠습니다만은 이때부터는 매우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필요해요. 아주 인내가 필요한 일이 되죠. 그래서 수면의식은 적어도 사 개월이 되기 전에는 시작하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렇게 수면 습관이 붙으면요, 심지어 유치원, 초등학교에 가서도요, 혼자 자는 나이가 돼서도 아이들이 자다가 뭔가 불안하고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오는 날이 있겠죠. 또 악몽 때문에 잠에서 잠시 깨거나 그러면 부모 곁으로 오죠. 걱정된다고. 이럴 때 예전에 했던 수면의식을 상기하면서 해주면 불안이 사라지면서 쉽게 잠들 수 있기도 합니다.